조금 배웠는 거 풀고 좀 앞으로 그래프 그리러 갈 건데, 자, 봐보자. 원래 탄젠트 주기는 파인데 지금 삼 엑스니까 주기는 몇이야? 삼분의 파이야? 틀렸어. 원래 탄젠트 점근선이 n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인데 주기가 삼분의 일 배 되면 점근선도 삼분의 일 배가 된다. 그래서 점근선의 방정식은 삼분의 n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니까 어, 이 번이 참이야. 그래서 이 번 참, 일 번은 거짓이 되는 거고. 원점 대칭인 거 맞지, 얘들아? 기함수인 거 바로 맞지? 그 다음에 너희가 야, 점근선 구했으면 사 번은 공짜로 먹는 거 맞아? 점근선을 제외한 모든 실수니까 사 번도 맞는 말이고, 치역이 실수 전체 집합 이것도 맞는 말이잖아. 그래서 일 번만 틀렸는데 옳지 않은 걸 <coughs> 골라라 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십이 번 정답은 몇 번 되는 거야? 일 번. 뭐 이렇게 해서 그래프 어느 정도 이제 해석하는 거, 요 정도만 너희가 알아주면은 좀 될 것 같고, 이제 좀 그래프도 내가 좀 몇 개 좀 그려주는 거, 어느 정도 이제 그려주는 거를 너희한테 좀 보여줄 건데, 뭐 앞에 뭐 뒤에 뭐 앞에 걸 그리자 얘들아. 앞에 거를 가서 여기에서 지워놓고 여기서 이거 하나 그려주면 되겠다. 사 번 한번 봐봐. 사 번 정도.